매일 묵상 25년 1월 19일 주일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의인. 잠언 14장 17절에서 30절 말씀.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성경 말씀을 따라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내게 합니다. 잠언 14장 29절에 명철은 총명하고 사리에 발달하는 뜻입니다. 지혜와 함께 언급되거나 지혜와 동의어로 쓰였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여겼습니다. 우리 사회가 평화롭고 안전하며 공정하기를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을 통해 그런 사회를 앞장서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선을 도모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악한 일을 도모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그 불의한 사람들이 결국 선한 일을 도모하는 사람에게 무릎을 꿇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가 선한 일을 계획하고 실천하는 사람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때로 실망하더라도 멈춤 없이 선을 도모해야 합니다. 둘째, 약한 자를 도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성공과 번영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의 주된 목적은 연약하고 빈곤한 자를 섬기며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살피고 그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정의를 실천하는 것은 성도의 특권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보호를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위해 진실하고 정직한 말을 해줌으로써 그들을 구하고 보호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의 요새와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우리의 안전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온전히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켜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런 거룩한 신분과 특권을 기억하며 어디 있든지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늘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하나님 경외로 받는 복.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라는 말씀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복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복과 화가 미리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진노와 멸망의 길을 걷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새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취하기 위한 걸음은 순종의 길로부터 시작됩니다. 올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길을 은혜의 걸음으로 걸어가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리는 우리가 어려운 이들의 피난처가 되어줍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자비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